안녕하세요, 동아. 요즘 포켓몬빵 유행이라 이거 사실 중고로 사려다가 직접 샀습니다. 2세대가 잘 안 나오는 이유 첫 번째, 왜냐하면 빵을 안 까고도 안에 스티커 뭐가 있는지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저는 아무리 봐도 모르겠는데, 그래서 이렇게 막 꼬집힌 봉투 이런 게 있으면 안에 있는 거 봤을 확률이 높다고 하네요. 일단 그런 것 때문에 중고로 안 샀는데 이것만 피해도 2세대 뽑을 수가 있다 라고 하셨고, 댓글에 동동님 단종된 꼬부기가 잘 나와요 라고 하셔서 제가 또 꼬부기를 구해왔습니다. 근데 이게 편의점만 단종이고 마트는 또 들어오는 것 같던데, 동동님 메타몽이 제일 잘 나온다니까요. 이거 근데 맛이 없어요 <laughs> 라고 하시는 분이 있어서 메타몽까지 구해왔습니다. 9시 10시에 줄 서서 계속 일주일 동안 모은 거예요. 와우, 이거지. <laughs> 빵을 진짜 많이 샀습니다. 컵케이크 여기서 2세대가 나온다고? 진짜 그 댓글만 믿고 한번 사봤습니다. 자, 까보자. 먼저 이상해씨. 야, 근데 이거 안 까고 어떻게, 야, 이렇게 흔들면은 이게 뒤집히나? 와, 이거 어떻게 본다는 거야? <laughs> 카, 초코 무슨 일이고. 와, 진짜 확실한 초코빵이다. 자, 깝니다. 제발. 중고로 안 샀기 때문에 조금 확률이 올라갈 수가 있어. 하나, 둘, 셋, 뿅! 누구야? 왕자리! 2세대잖아. <laughs> 이거 봐봐. 처음부터 뽑아버려. 100% 확률. 이번에는 김성란 이분. 여기 빵, 빵 뭐야 이거 왜 이래? 일단 빵 포장은 이상희 씨랑 비슷한데 완전히 이거 빵떡이잖아. 이게 뭐야? 그냥 빵떡인데요? 상큼하네요. <laughs> 블루베리구나 이게. 야, 이건 기름이 없어. 하나, 둘, 셋, 뿅! 아! <laughs> 야, 이어서 메타몽빵. 아니 왜 메타몽빵은 다 이분이 포장하시지? 자, 까줍니다. 이거 메타몽 냉장고에 넣어놨었는데 그래서 그런지 좀 상큼하다. 자, 2세대 하나, 둘, 셋, 뿅! 누구세요? 그렇지! 와, 야, 메타몽 색깔 베루키가 나왔습니다. 같은 색이야. 변신한 거 아니야. 야, 이 논리 약간 맞는 거 같은데? 자, 하나, 둘, 셋, 나와주세요. 뿅! 이거지! 이거거든! 야, 거봐! <laughs> 야, 이건 진짜 2세대 잘 나오는 법 맞네. 와, 저 치코리타 비쌀 텐데? 야, 이거 만드신 분 은근히 중요한 거 아니야? 여러분들 이거 2세대예요? 하나, 둘, 셋, 뿅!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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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하, 이상해 컷. 잠깐만, 얘 새로운 포즈인가? 아, 헷갈리는데? 아시는 분 댓글 달아주세요. 자, 이슬이빵은 그냥 완전 생 초코야. 와, 그냥 초코 덩어리네요. 단종된 꼬부기에서 2세대가 나온다? 아이고, 꼬부기 약간 맛없다고 하던데. 과연 꼬부기의 기적은 일어날 수 있을까? 하나, 둘, 셋, 뿅! 그렇지! <laughs> 야, 이것도 맞는 것 같은데? 아니, 꼬부기에서 2세대 잘 나온다니까. 단단제. 오, 확률 높은 건 좀 맞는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짠! 아라리가 나왔네. <laughs> 번호가 159번이 넘어야 되거든요. 꼬부기빵에서 나왔다는 걸 보여드려야죠. 자, 단종된 꼬부기빵의 운명은 하나, 둘, 셋, 뿅! 아! <laughs> 이게 뭐야? 2세대 들어있을 것 같아. 이거 비싸잖아. 맛없진 않습니다. 자, 이건 진짜 누구도 못 봐. 하나 둘 셋 뿅! 나와주세요! 아! <laughs> 누가 여기서 2세대 나온대. 대다수 분들은 안에 스티커 뭐 있나 안 보겠죠? 제발. 와, 확실히 옛날 빵은 1세대가 많이 나와. 자, 고스 또 까봅니다. 아, 2세대 빵 포장하신 분들 이름 기억해야겠다. 그분들이 2세대 담당 아니야? 야, 이거 설마 나옹이야? 또 나왔어. <laughs> 고스 4연속으로 까는데, 아, 잉어킹이 뭐야. 자, 마지막 고스. 고스는 끝까지 날 버릴 것인가? 아, 79번 야돈이 왜 나와? 자, 이번에는 발챙이 한번 주구장창 뽑아볼게요. 발챙이 그래도 나름 신상빵이잖아. 얘가 좀 나중에 나왔죠. 하나 둘 셋 짜잔. 아! <laughs> 아, 1세대 빵 왜 이래. 하나 둘 셋 뿅. 그렇지. 아, 이게 보니까 지금 날짜가 7월 29일에 배준호님이 만드셨고, 아까 깐 건 7월 21일 똑같은 배준호님이 만드셨어. 최신 날짜가 좀 더 잘 나오는 것 같습니다. 야, 그러면 피카츄는 7월 15일이니까 안 나오겠네. 자, 한번 볼게요. 하나 둘 셋 뿅. 아, 이거 봐봐. 이거 누구 초코빵이야? 이거 고오스인가? <laughs> 하지만 7월 16일 불안하죠? 안심법으로 넌 1세대야. 거봐. 그래도 약간 희귀한 애들 나온다. 7월 17일은 약간 애매하네. 시세표까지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하나 둘 셋 뿅. 7월 17일도 폴리고 뻔할 뻔짜다. 하나 둘 셋 뿅. 피카츄 너로 정했다. 안 나오네. 자, 디그다 7월 22 기대해볼만해. 이 정도면 2세대 좀 나온 거 아닌가요? 150개 깠는데 2세대 안 나왔다 뭐 그러신 분들도 있었거든요. 하나 둘 셋 뿅. 마지막. 아, 꼬부기랑 2세대 빵에서 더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야, 그래도 이 정도면 확률 높은 거 아닙니까? 해루메 왕자리 이상해꺼 새로운 포즈 맞나? 치코리타. 야, 치코리타 나온 게 진짜 대박이다. 메루키까지. 스타팅이라 비쌀 거예요. 너무 귀엽다. 자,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제가 또 포켓몬 신제품 준비한 게 있는데 그것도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 포켓몬빵 바로 가보도록 하죠. 출발! 시세표가 또 궁금하잖아요. 네이버 블로그 한번 찾아봤는데 여기 있는 시세표가 전반적으로 조금 가격이 있어요. 2세대가 나온 지 얼마 안 돼서 그런 것 같고 한 달 뒤쯤이면 이거보다 가격 많이 낮춰질 것 같아요. 치코리타 6,000원. 확실히 스타팅이 비싸다. 부케인 5,000원, 그리고 리아코 6,000원, 꼬리선부터는 1,500원으로 훅 떨어지죠. 와, 크로베 3,000원, <gasps> 피추가 8,000원, 푸프린, 와, 프린도 아니고 너무 귀여워. 토게피 5,000원.
야, 전용이 좀 비싸네. 토게틱도 꽤 나가고요. 다시 밑으로 내려보시면 마릴이 3,000원. 대부분 이제 1,500원, 2,000원이 잡 스티커 같은 느낌 나고 3,000원부터 조금 비싼 것 같아요. 우파 3,000원, 블래키도 5,000원, EV 스타일은 다 비싸다. 야도킹 4,000원, 맞아요 5,000원. 오, 블루 3,000원이네요. 강철톤이 2,000원이야? 핫삼이가 3,000원이네. 헤라크로스가 비싸구나. 자, 또 내려보시면은 와, 델빌이 4,000원, 폴리곤 진짜 가시다 5,000원. 여기서 제일 비싼 애들은 루기아, 칠색조, 세레비입니다. 5만원은 좀 오바고 재미로만 봐주시고 전 개인적으로 엔테이가 갖고 싶네요. 이번에 새로 나온 포즈 이상해씨죠? 리자몽, 날자몽 2,000원, 거북왕 이것도 새로 나왔잖아 2,000원, 피카츄도 새로 나왔죠. 오, EV 이거 잠자는 거 3,000원, 잠만보 뮤츠 4만원까지 갔네. 이거 빼고 모두 다 한 1,500원 정도 한대요. 2세대 한번 봅시다. 치코리타 3,000원. 이분은 조금 가격을 낮췄습니다. 자, 피츄 3,000원, 토게피 3,000원. 모든 거래의 진리는 싸게 하면 잘 팔려요. 에브이랑 블래키를 2,000원으로 하셨네요. 와, 나머지 애들도 2세대도 1,500원이 많다. 오, 여기도 1,500원. 자, 마지막 왔는데 루기아, 칠색조, 세레비 다 5,000원. <laughs> 1만원은 넘을 것 같은데. 옛날 시세 보여드릴게요. 점점 빵이 많이 풀리니까 가격이 싸질 수밖에 없어. 피카츄가 7,000원인데 3,000원 된 거야? 와, 여기도 4,000원짜리가 진짜 많았네. 야옹이가 6,000원, 윤겔라 5,000원, 고라파덕 7,000원. 옛날에는 진짜 다들 비쌌네. 고스트 5,000원에 롱스톤이 6,000원. 시세란 게 가면 갈수록 싸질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또도가스 6,500원이었다고? 이번에 제일 비싼 애는 누구? 갸라도스 8,000원. EV가 4,000원이야. 잠만보 8,000원. 이때는 뮤츠가 5만원이었다가 지금은 4만원 됐죠? 망나뇽이 비싸네. 얘도 구하기 힘들더라고요. 2세대는 얘네 4명이 짱이지. 다른 분들도 만드셨는데 오, 대충 이 정도 하지 않을까 싶네요. 전체적으로 가격 비슷한 것 같아. 와우. 이분은 마지막에 루기아부터 세레비까지 1만원으로 하셨네. 1만원에서 2만원 정도 하지 않을까? 나중에 시세 어떻게 될지 궁금하다. 마지막으로 와, 스티커에 오류씰이 있대요. 이게 뮤랑 뮤츠보다 더 비싸대요. 이거는 찾으셨나요? 앞에 숫자가 0이 없죠? 이게 바로 오류씰이라는 거. 그냥 58번이 됐네. 자, 두 번째 오류씰은 이건데 뭐가 다를까요? 역시나 0이 없습니다. 야, 이런 거 어디서 구해? 자, 세 번째 오류씰 찾으셨나요? 역시나 0이 없다는 거. 네 번째 오류씰. 오? 야, 이거는 숫자 똑같은데 왜 오류씰이야? 색깔이 다르다? 아니죠. 찾으셨나요? 이것 때문이에요. 여기는 없고 여기는 있고. <laughs> 이게 오류씰이죠. 와, 야, 이건 당근에 올라온 건데, 와, 이거 뭐야 이거. 투명 띠부띠부씰.
<laughs> 역대급 오류씰인 것 같습니다. 지렸고. 당근에 파시는 분이 삐삐 희귀실 팔아요. 자세히 보시면 그림은 없고 투명 필름만 있어요. <laughs> 포켓몬빵 회사에서 만든 역대급 신제품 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